전 세계 도시가 경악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청계천에서 펼쳐진 축제 같은 야간 일상이 그들의 믿음을 송두리째 흔들었기 때문입니다. 무인 가게, 서로를 부축하는 시민, 그리고 범인을 함께 쫓는 놀라운 장면들. 외국 언론은 결국 눈물을 흘리며 참회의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지금부터 이 믿기 힘든 기적의 현장을 공개합니다. 뉴욕의 마천루 속에서 제 세계는 단단하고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타임스퀘어의 거대한 전광판처럼 세상은 명확한 서열로 이루어져 있다고 믿어왔었죠. 제 책상 위에 놓인 청계천의 밤이라는 다큐멘터리 기획안은 그래서 더욱 비현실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곳의 밤은 위험이 아닌 축제가 된다는 문장이 제 이성을 계속해서 자극하더군요. 저는 코웃음을 치며 서류를 옆으로 밀어냈습니다. 이건 현실이 아니라 잘 만들어진 홍보 책자에 불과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어쩌면 제 안의 단단한 믿음에 첫 균열이 생긴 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세상에는 제가 모르는 다른 방식의 삶이 존재할 수도 있다는 작은 가능성이었죠. 사무실의 동료이자 오랜 보수 논객인 제레미는 제 어깨를 툭 치며 지나갔습니다. 그의 입가에는 냉소적인 미소가 걸려 있었는데 그 표정만으로도 그의 생각을 읽을 수 있었죠. 분명 거대한 쇼에 불과할 것이라는 그의 시선은 오히려 제 안의 의심을 키웠습니다. 결국 편집국장으로부터 직접 현장을 확인하라는 지시가 내려왔고 저는 마지못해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익숙한 뉴욕의 야경을 보며 과연 서울의 밤이 이보다 더 빛날 수 있을지 의문이 들더군요. 그곳에서 제가 마주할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어쩌면 저는 정해진 답을 확인하러 가는 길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 직원의 친절한 안내 속에서 청계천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밤이 되면 낮보다 더 활기찬 곳이라는 설명에 저는 속으로 고개를 저었어요. 호텔로 향하는 택시 안에서 기사님은 요즘 서울에서는 새벽에 달리는 것이 유행이라고 말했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들의 연속이었습니다. 저는 함께 온 동료 마이클과 함께 우리가 목격할 모든 것이 연출된 장면일 것이라 단정 지었습니다. 첫날 밤, 우리는 미리 계획한 대로 청계천 입구에 들어섰습니다. 그곳의 풍경은 제 예상을 완전히 벗어나는 것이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마치 거대한 축제의 한가운데에 들어온 듯했습니다. 잔잔한 물소리를 배경으로 감미로운 버스킹 음악이 울려 퍼지고 있었죠. 가족 단위의 시민들은 돗자리에 앉아 웃음꽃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이 잘 짜인 연극이라고 스스로에게 되뇌었습니다. 하지만 제 시선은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표정 속에서 길을 잃고 말았어요. 그때 한 청년이 노트북을 벤치에 무심히 두고 자리를 뜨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제 심장이 순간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과연 저 물건은 안전하게 주인을 기다릴 수 있을까요? 그날 밤 저는 제 가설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것을 느끼며 뒤척였습니다. 다음 날, 저는 좀 더 확실한 증거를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제 자신을 미끼로 던지는 위험한 실험을 계획한 것이었죠.
저는 술에 취해 몸을 가누지 못하는 연기를 하며 사람들 사이를 비틀거리며 걸었습니다. 불과 몇 초 지나지 않아 주변의 시민들이 제게 달려와 부축하더군요. 그들의 눈에는 어떤 경계심도 없이 오직 순수한 걱정만이 가득했습니다. 한 분은 시원한 물까지 건네주며 제 상태를 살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와 마이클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당혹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두 번째 실험으로 저는 갑자기 쓰러진 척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이번에도 결과는 마찬가지였죠. 순식간에 사람들이 저를 둘러싸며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어떤 이는 자신의 겉옷을 벗어 덮어주려 했고 다른 이는 구급차를 불러야 하는지 주변에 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가방을 날치기 당한 것처럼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주변에 있던 모든 시민이 범인을 향해 달려가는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이 모든 것이 연출이었음을 밝혔을 때 그들은 오히려 저를 걱정하며 웃어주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기자로서의 냉철함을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서울에서 보낸 첫 번째 보고서는 불안감 속에서 작성되었습니다. 제가 본 것을 그대로 담아냈지만 이것이 과연 기사가 될 수 있을지 의문이 들었죠. 영상과 사진을 받아본 뉴욕의 편집국은 예상대로 시끄러웠습니다. 이건 명백한 연출이며 제가 현지 홍보팀에 속아 넘어간 것이라는 비판이 쏟아졌어요. 동료 제레미는 방송에 출연하여 한국의 밤거리 안전은 과장된 환상이라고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저는 제 판단력에 대한 자신감을 잃고 깊은 내적 갈등에 빠졌습니다. 제가 목격한 시민들의 선한 얼굴과 본사의 차가운 불신 사이에서 길을 잃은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동료가 저를 비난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몇몇은 제 보고서가 세상을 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한다며 강력하게 지지해 주었죠. 그들의 격려 덕분에 저는 다시 용기를 낼 수 있었습니다. 밤새도록 청계천에서 찍은 사진과 영상을 돌려보며 제 기억을 재구성했습니다. 사진 속 시민들의 미소는 거짓이 아니었고 그들의 행동에는 어떤 대가도 없었습니다. 마침내 편집국장의 최종 승인이 떨어졌고 저는 제 기사가 세상에 나갈 수 있다는 사실에 안도했습니다. 진실을 알리는 것이 기자의 숙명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순간이었어요. 저는 보다 깊이 있는 취재를 위해 현장의 목소리를 담기 시작했습니다. 지역 경찰서장을 만나 믿을 수 없는 통계 자료를 확인했죠. 특정 범죄율이 거의 0에 가깝다는 그의 설명은 놀라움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이 강력한 법 집행의 결과가 아니라 시민들의 성숙한 의식 덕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청계천 인근 편의점에서 일하는 젊은 직원은 이 현상을 한마디로 정의했습니다. 그것은 서로를 지키고 아끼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자신의 일터와 이웃에 대한 깊은 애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태극권을 수련하는 한 어르신은 제게 직접 동작을 가르쳐주며 공동체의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이곳에서는 누군가 가방을 두고 자리를 비우면 바람에 날아가지 않도록 다른 사람이 돌을 올려놓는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소매치기를 시도하던 사람이 붙잡혔을 때 시민들이 그를 혼내기는커녕 김밥을 사주며 타일렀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은퇴한 군인과 전직 교장 선생님이 나란히 앉아 담소를 나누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어요. 이렇듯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서로를 지키는 보이지 않는 울타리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평온한 얼굴에서 저는 진정한 안전의 의미를 발견했습니다. 제 기사가 나간 후 전 세계 언론이 청계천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각국의 특파원들이 직접 진실을 확인하기 위해 서울로 날아왔죠. 그들은 제가 했던 것과 비슷한 방식으로 현장을 검증하기 시작했습니다. 플리마켓에서 일부러 물건을 떨어뜨려 보기도 하고 분실물을 가장하여 시민들의 반응을 살폈습니다. 일본에서 온 유카 기자는 한 시민이 자신의 지갑을 찾아주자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고 말았어요. 그녀는 우리도 이런 신뢰를 배워야 한다며 깊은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독일 기자 한스는 이 모든 현상이 단순히 흥미로운 사건이 아니라 새로운 문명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프랑스에서 온 마리 기자는 긴급한 상황을 연출하며 시민들의 반응을 살폈는데 오히려 자신이 먼저 신고할 뻔했다며 웃음을 터뜨렸죠. 결국 5개의 주요 언론사는 공동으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들은 서울 청계천의 밤이 인류가 지향해야 할 모범적인 사례라는 선언을 했습니다. 도심의 한 하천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전 세계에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순간이었어요. 기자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가 한국의 독특한 무인 문화를 직접 체험했습니다. 무인 판매대에서 아이스크림을 가져간 뒤 다음에 돈을 내겠다는 쪽지를 남기는 실험을 진행했죠. 가게 주인은 아무런 문제 없이 이를 받아들였고 오히려 쪽지를 남겨준 것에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이것은 시스템이 아니라 사람 사이에 깊은 신뢰가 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밤에 열리는 플리마켓에서도 상인들은 손님들이 스스로 물건 값을 계산하고 송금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더군요. 외국 기자들은 연신 감탄하며 이 광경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저 역시 그곳에서 작은 기념품을 하나 구매하며 그 신뢰의 일부가 되어보았습니다. 상인은 제가 내민 돈을 세어보지도 않고 거스름 돈을 내어주었죠. 그 무심한 듯한 행동 속에 담긴 깊은 믿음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저는 이것이 단순히 독특한 문화 현상이 아니라 건강한 공동체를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기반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믿을 때 사회는 얼마나 더 따뜻하고 안전해질 수 있는지를 직접 목격한 것입니다. 그 경험은 제 기자 인생에 지울 수 없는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청계천의 이야기는 단순한 기사로 끝나지 않고 전 세계 도시들의 정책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뉴욕의 도시 계획 담당자는 제게 직접 연락하여 허드슨 강변에도 비슷한 문화를 적용할 수 있을지 자문을 구했죠. 파리시의 안전위원회는 시민들이 서로를 감시하는 것이 아니라 친구가 되어주는 문화를 만들고 싶다는 의견을 보내왔습니다. 놀랍게도 바로 제가 사는 뉴욕에서 미드나잇 가디언이라는 이름의 시민 순찰대가 자발적으로 조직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제게 가장 큰 충격과 감동을 안겨준 소식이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변화는 범죄율이 높기로 악명 높은 LA의 한인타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곳의 주민들이 청계천 모델을 본떠 자율적인 안전 시스템을 만들었고 놀랍게도 범죄율이 눈에 띄게 감소했어요. 한 노숙자는 처음에는 자신들을 감시하는 줄 알고 경계했지만 이제는 그들이 자신을 지켜준다는 것을 안다고 인터뷰했습니다. CNN 다큐멘터리를 통해 이 이야기가 알려지면서 전 세계 수많은 도시에서 시민이 주도하는 안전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한 도시의 하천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일으킨 셈이죠. 뉴욕으로 돌아온 저는 더 이상 예전의 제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기사를 쓰는 관찰자에 머무르지 않고 변화를 만드는 행동가로 거듭나기로 결심했죠. 뉴욕에서 시작된 시민 순찰대에 직접 참여하여 시민들과 함께 밤거리를 걸었습니다. 제 손에는 안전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에서 온다고 적힌 작은 팻말이 들려 있었어요. 순찰 도중 만난 한 할머니는 이제 여러분 덕분에 밤에도 안심하고 산책할 수 있다며 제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그 순간 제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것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변화의 증인이자 일부가 되었습니다. CNN의 신뢰는 전염된다는 제목의 후속 기사를 제안했고 이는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죠. 가족들에게 서울에서 제가 배운 것은 사람이 만든 진짜 안전이었다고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저를 비웃었던 동료 제레미에게도 청계천의 변화가 담긴 영상을 공유하며 우리는 이 놀라운 변화의 증인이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기자는 세상을 기록하는 사람이지만 때로는 세상을 바꾸는 이야기에 직접 참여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1년 후 저는 다시 서울의 청계천을 찾았습니다. 그곳의 풍경은 변함없이 평화롭고 활기가 넘쳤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서로에게 가벼운 인사를 건네며 아침 조깅을 즐기고 있었죠. 뉴욕, 베를린의 일부 지역에서도 이제 비슷한 밤 문화를 찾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가끔 제가 썼던 기사를 들고 거리로 나가 시민들과 직접 만나 이야기를 나눕니다. 작은 믿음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저의 경험을 공유하는 것이죠. 다시 만난 상인회 회장님은 여전히 이곳의 모든 이들이 자신의 가족이라고 말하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동료 마이클과 함께 벤치에 앉아 그 평화로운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이곳의 시민들은 우리가 단순히 같은 공간에 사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위한 마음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죠. 변화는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 이렇듯 평범한 사람들의 손에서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청계천은 이제 저에게 단순한 장소가 아니라 자부심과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제 이야기는 다른 언론사들을 통해서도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기자였던 제가 어떻게 변화의 일부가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죠. 제 기사의 댓글에는 우리 도시도 바뀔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들이 넘쳐났습니다.
뉴욕에서는 시민들이 주도하는 트러스트 시티 운동이 제안되었고 서울시 관계자는 인터뷰에서 자신들은 공간을 제공했을 뿐 시민들이 그곳을 위대한 이야기로 완성했다고 겸손하게 말했습니다. 제게 도착한 한 이메일에는 이제 아이들이 안전하게 혼자 동네를 다닌다는 감사의 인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본사 회의실에서는 제 기사가 앞으로 10년 후에도 회자될 것이라는 높은 평가가 나왔습니다. 차갑게 저를 비판했던 동료들조차 이제는 저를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더군요. 저는 이 기사가 더 이상 저 혼자만의 성과가 아니라 세상에 뿌려진 작은 희망의 씨앗임을 실감했습니다. 세상 최고의 도시는 화려한 건물이 아니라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의 마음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증명한 셈입니다. 그 작은 변화의 시작점에 제가 있었다는 사실이 무척이나 자랑스럽습니다. 어느덧 동이 트는 청계천의 벤치에 앉아 저는 지난 여정을 조용히 회고합니다. 안전은 값비싼 시스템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으로 지켜내는 것이라는 깨달음을 얻었죠. 뉴욕에서 시작된 프로젝트는 이제 더 많은 도시로 확산되며 시민 중심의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를 지켜야 할 의무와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단순한 진리를 저는 방송을 통해 세상에 전했습니다. 저 역시 이제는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작은 용기를 내어 세상을 바꾸는 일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는 명확한 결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진정한 시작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당신이 살고 있는 도시의 미래는 바로 당신의 손에 달려있다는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청계천이 제게 가르쳐준 것은 기적처럼 보이는 일들이 사실은 기술이 아닌 사람의 따뜻한 믿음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믿음이 있는 한 우리의 도시는 언제나 희망을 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감동 한 박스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